의류관리기 전선 깔끔하게 정리하는 꿀팁을 소개합니다. 전기 테이프와 정리함으로 완벽하게 전선을 관리하세요. 5위입니다. 국산 넉넉한 폭이 전기 테이프가 3,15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튼튼한 절연력으로 전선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깔끔하게 전선을 정리해주는 와이드 전선 가리개가 5,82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넓은 몰딩으로 케이블선과 인터넷선을 깔끔하게 가려줘요. 깔끔한 공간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깔끔한 전선 정리를 위한 완벽 솔루션. GF 마그네틱 자석 케이블 홀더 10P가 41% 할인된 5,820원에 아이보리 색상 10개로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9,900원 5,820원. 2위입니다. 튼튼한 초강력 케이블타이 200개. 전선 정리에 딱 맞는 실용적인 블랙 색상입니다. 놀라운 가격 2,990원에 만나보세요. 깔끔한 정리를 원한다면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깔끔한 책상 환경을 위한 절호의 기회. 전선 정리를 도와주는 보클 책상 콘센트 정리함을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4,400원의 깔끔함을.